말도 안 되게 멋있다, 그죠?
행복하다.
진짜 너무 너무 좋다. 지금 이제 오늘은 에귀디미디에 올라가서 몽블랑을 보고 이제 그 해저 이렇게 생긴 그 얼음 터널 같은 곳을 가는 날이에요. 오늘 아침에 조금 저희가 좀 일찍 일어나서 남자들만의 조식 시간을 갖습니다. <laughs>
Were there ever really better days? Or is it just a sentimental
오늘 저의 조식입니다.
A blanket safe
여기 진짜 조식 view가 미쳤다니까.
a shelter from the stormy sky.
이렇게 쭉 보면 바로 설산이 이렇게 슉슉.
The fights are all forgotten in the
오늘 날씨 좋다고 했던 이유가 저기 구름 한 점 없어서인가 봐. 그죠?
The lonely tears are lost in the abyss. The grass is always green. The house is always
와,
걸어야 되잖아.
clean.
저희 지금 가는 데가 영하 십 도래요.
Smiles never seem to fade.
십 도. 그래가지고 저도 비니까지 딱 챙겨왔습니다. 사실 프랑스에서 급하게 사긴 했지만 <laughs> 스키장 가는 느낌이네, 오랜만에. 이런 것까지 쓰고. 우와. 저희가 지금 저희가 정말 가깝게 보이지만 저희가 해발 삼천 미터가 넘는데요.
There ever really better
한라산보다 높은 거야.
photographs of sepia and gray.
살짝 보이네. 저기가 에귀디미디라는 거지?
The family huddled tight beneath a perfect light of dusk.
Okay, the same ticket.
이 티켓 하나로 이 리프트도 타고 이따가 train까지 탈 수 있대요.
Stand before the camera and say cheese.
Yes.
우와.
For the slightest moment we all freeze.
갑시다. 저희 옷이 다 르꼬끄예요.
Smiles open wide, frozen there in time.
르꼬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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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꼬끄.
Our sorrows hidden deep inside our minds.
자, 이렇게 생긴 리프트에 탑승을 합니다. 좀 전체적으로 좀 껴타는 느낌이긴 한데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어, 이렇게 왔다 갔다 촬영할 수 있을 만큼 여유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한 번 더 타야 된대. 어, 한 번 더 타야 돼.
한 번 더 타고.
응, 근데 여기도 미쳤어.
우와.
Bonjour. 어허. 우와. 아, 대박. 아.
Her children sleep, the moments creep away. In stale rooms with diesel fume malaise. The sirens and lights, they pierced the night, stirring up a sleeping appetite. When Katie spoke of crimson smoke and wings, the meadow larks in ghetto parks would sing.
와, 진짜 여기 뭐야? 와, 와, 너무 멋있다.
Melody would echo through the air
진짜. 어. 와, 진짜.
and travel through the window to her chair.
말도 안 돼. 와.
In
여기에도 곳곳에 이런 클라이밍 같은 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ocean, the same views, the gravity of life to weigh her down.
너무 멋있다. 여기서 마테호른이 보인대요. 이거. 아, 이거
In gray tree, the sky seems larger than it was.
천국이다, 천국. 와.
Or is it because she lost her wings?
대단한 것 같아. 몽블랑 오르는 사람들이 저기로 해가지고 걸어서 지금 저기를 지나서 몽블랑까지 가시는 거거든.
She can't recall her steady fall from grace,
진짜 대단한 strong guy들. 훌륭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but she was down on solid ground to stay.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 천팔백사십이.
And somewhere in the journey she found peace.
와, 올라갑니다.
오, 우와, 백
와, 이렇게 몇 미터를 간다고?
Trading all her dreams for
미터 가까이 올라가. 오, 빛이 보여, 빛이 보여.
와.
오케이. 어, 이란이 탔었어? 안 보여서 몰랐어.
The same
고!
The gravity of life to weigh her down.
여기가 삼천팔백사십이 미터. 고산지대에 왔을 때 그 산소가 부족하다 그 느낌을 제가 온몸으로 느끼고 있어요.
The
아, 진짜 산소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약간 어질어질한 느낌 들지 않아요?
머리 띵한 거.
띵한 느낌. 음, 띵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
She lost her wings.
말도 안 되게 멋있다, 그죠?
예쁘다.
샤모니 마을이랑 완전 한눈에 다 보여요, 여기 위에서.
신발 위에 신발을 신고 가는구나. 오, 오.
우와,
알파인 스키를 저렇게 탄다고?
너무 멋있는데요? 말도 안 돼.
The same
와,
the gravity of life to weigh her down.
무슨 애니메이션 같은데 현실이야.
진짜 말도 안 되는 현실이야.
리얼이야, 리얼.
진짜 사람이 대단하다, 저런데.
그래? 음, 뽀디 안경 <laughs> 귀엽다.
난 알아요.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여기로 내리면 된다. 와, 진짜 현실감이 좀 떨어지는 듯한 view예요. 여기는 수정 museum이에요. 수정대. 너무 멋있다. 진짜 찐 아니야 이거 찐. 오늘 런치. 대박. 와, 엄청 빈티지한 느낌이다. 너무 예쁜데? 와, 여기서 이렇게 보여? 대박. 이 설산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뱅쇼.
행복하다.
진짜 너무 너무 좋다. Onion soup.
아, 그 이제 Thank you. 프랑스
어, 이거는 뭔데? 그냥 샐러드야?
그 샐러드.
어.
근데 해가 없어진다. 음.
루꼴라를 좋아해?
네.
아, 루꼴라 진짜 좋아한다.
와, 뒤에 색깔 봐.
우와, 가을이다.
밖에서 저희가 좀 추워했더니 바로 이렇게 따뜻한 자리로 옮겨줬어요.
Yeah, second. But uh, here Rhône Alps is first time.
음, 이게 전부 다 local 음식이라고? 와, local 소시지까지. 진짜 이 나라는 디저트에 완전 진심이구나.
우와, 진짜.
꿀도 좀 뭔가 그 우리가 하는 만든 바닐라야. 그거 이제 그래가지고 진- 진짜 비싼 데는 이렇게 진짜 바닐라 bean이 들어간 거고 이거는.
음, 이제 돌아가는 차를 타려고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 여기 기차 들어오는 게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기차 들어오는 걸 한번 제가 찍어보려고 합니다. 뭔가 돌아갈 땐 사람이 훨씬 많은 느낌인데?
음, 진짜.
때문에. 어, 향기가 너무 좋다. 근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근데 view가 너무 좋아요. 진짜 chill한 분위기. 조금 더 가서. 와, 와, 산이 붉게 물들고 있어. 와. 아까는 여기 다 빛이 들어왔는데 이제 빛이 저기 산 위에만 햇빛이 비쳐서 저기가 빨갛게 물들고 있네요.
In gray dreams, the sky seems Larger than it was, or is it because she lost her wings?
하루가 짧은 거?
The sycamore is
진짜.
분명히 길었는데, 그지?
there no more to
진짜 아침 막 여덟
일곱 시 반에
climb,
시부터 이제 미친 듯이 다녔으니까.
일어나서, 어, 준비해서
but still she dreams of quiet streams fly.
어떡해. 야, 오늘 저녁 먹을 곳인데, 어, 이 친구들이 엄청 배려해줘가지고 이런 중국 음식점으로 잡아준 것 같아요. Hello.
밤 관광청에 들어가면 activity들이 있대.
좋겠다. 그런 거 하나 보다.
그 고르면
다이빙 같은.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아, 볶음밥 있구나. 어,
와, 존맛탱.
뭐?
오리.
그래?
응.